이번 시간에는 동사의 부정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한국어에 안 뭐뭐 합니다 혹은 뭐뭐 하지 않습니다와 같은 표현은 ません입니다. 동사의 ます형에 ます 자리 대신에 ません을 넣으면 됩니다. 그럼 연습해 볼까요? 일본어의 아침은 朝, 밥은 ごはん. 따라서 아침밥은 朝ごはん, 먹다는 食べる. 자, 그럼 저는 아침밥을 먹지 않습니다를 일본어로 만들어 볼까요? 私は朝ごはんを食べません. 아빠는 일본어로 父, 술은 お酒, 마시다는 飲む. 자, 그럼 저희 아빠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를 일본어로 만들어 볼까요? 댓글로 남겨보세요.